한화 이글스의 공격.
장종훈 선수입니다.
8번 타자 유격수 장종훈.
왼쪽으로 높게 띄웠는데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9번 타자 포수 이도형.
타석의 9번 타자 이도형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투투 피치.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 기다리면서 처리.
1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변화구 타격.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가 나옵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타석에 정근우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주자 뛰었고 밀어냈고 2루수가 잡았습니다. 나바로가 처리합니다. 9회 말로 갑니다.